안녕하세요, 행복이님들. 오늘은 양극성장애 조울증에 대한 책을 읽어드릴게요. 에릭 캔델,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인 에릭 캔델 씨가 쓴 마음의 오류들에서 한 챕터예요. 에릭 캔델이 쓴 마음의 오류들이에요. 양극성 장애는 기분, 생각, 활력, 행동의 극단적인 변화가 특징이며 대개 조울증과 조증이 번갈아 나타난다. 조증은 기분이 들뜨는 거고 우울증은 기분이 가라앉는 거죠. 이 기분 변화가 양극성 장애와 주요 우울증을 구분한 특징이다. 조증 삽화는 고조되거나 대범해지거나 흥분한 기분 상태가 특징이며 활동 고조, 그러니까 활동을 많이 한다는 거죠. 잠을 조금 자고요. 줄다름치는 생각, 생각들이 막 줄다름치는 거예요. 충동성, 수면 욕구 감소와 같은 몇몇 증상들로 함께 나타난다. 이런 삽화 단계에서는 약물 남용, 난잡한 성생활, 과소비, 나아가 폭력과 같은 위험한 행동이 나타나기도 한다. 조증 삽화 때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해치는 말이나 행동을 할 수도 있다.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거나 직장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다. 조증 삽화는 양극성 장애 환자 자신과 그 주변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기도 한다. 주요 우울증 환자의 약 25%는 조증 삽화를 겪는다. 초기의 조증 삽화는 대개 개인적인 상황, 환경 상황 또는 이 두 상황의 조합을 통해 촉발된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건들, 갈등이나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인간관계, 수면 패턴의 교란, 과잉 자극, 질병은 흔한 촉발 요인이다. 조증 삽화 뒤에는 우울증 삽화가 따라온다. 우울증 삽화는 대개 어떤 형태로든지 우울증이 재발하지만 양극성 장애 환자에게는 두 배나 더 자주 재발한다. 그리고 양극성 장애는 조증과 우울증이 번갈아 나타나는 것이므로 이는 조증 삽화도 그만큼 자주 재발한다는 뜻이다. 일단 처음 조증 삽화가 시작되면 뇌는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변화하고 이로 인해 사소한 사건도 조증 삽화를 촉발할 수 있다. 세 번째나 네 번째 조증 삽화 이후에는 촉발 요인조차 필요 없을 때도 있다. 양극성 장애 환자가 나이를 먹을수록 병은 더 악화되고 삽화 사이의 간격이 더 짧아지기도 한다. 환자가 치료를 중단하면 특히 그렇다.
미국인의 약 1%, 그러니까 약 300만 명이 양극성 장애를 앓고 있다. 우울증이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취약하다면 양극성 장애는 남녀의 발병 비율이 같다. 이 장애는 몇 가지 형태를 취하지만 가장 흔한 형태는 양극성 장애 1형과 2형이다. 1형 환자는 조증사파를 겪으며 때로는 망상과 환각 같은 증상들을 지닌 정신병으로 악화되기도 하는데 2형 환자는 덜 심각한 경조증 삽화를 겪는다. 조증과 우울증의 증상들을 동시에 겪는 이들도 있는데 이 경우는 혼합 상태라고 말한다. 우리는 양극성 장애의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기원이 복잡하며 유전적, 생화학적, 환경적 요인들을 수반한다는 것을 안다. 그러니까 유전적인 요소가 있고 생화학적인 요소가 있고 환경적인 요소가 있다는 거죠. 생화학적인 요소는 뇌의 호르몬 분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생화학 물질이잖아요, 호르몬이. 누구나 기분 변화를 느끼기 마련이다. 흥분을 일으키는 사건이 행복감을 일으키고 불쾌한 사건이 기분을 울적하게 만들고는 한다. 우리 대부분은 금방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간다. 하지만 양극성 장애자는 같은 사건에 장기간 극도의 우울증이나 조증에 빠져들 수 있다. 양극성 장애의 경우 두 가지 위험 요인이 특히 중요하다. 첫째는 양극성 장애를 지닌 형제자매나 부모의 유전적 성향이며 둘째는 스트레스를 크게 받는 기간이다. 양극성 장애자의 우울증 삽화는 주요 우울증 환자의 삽화와 비슷하다. 따라서 주요 우울증의 생물학에 관해 수행된 연구들, 즉 스트레스의 핵심적인 역할, 우울증의 신경회로, 생각과 감정의 단절, 항우울제의 작용, 심리요법의 중요성 등은 양극성 장애의 우울증 단계에도 적용된다. 불행하게도 분자적인 차원에서 조증을 이해하는 수준은 우울증을 이해하는 수준에 한참 못 미친다. 분자적인 차원이라면은 뇌 호르몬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경전달 물질이죠. 양극성 장애자는 지속적인 치료가 불필요하다고 느낄 수도 있다. 조증 단계일 때는 특히 그렇다. 예를 들어 활력 넘치고 탁월해 보이는 착상이 머릿속에 가득하고 생각이 빠르고 격렬하게 오가는 밤낮 없는 18세 젊은이에게 장애를 앓고 있다고 설득하기란 무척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조증이 진행될수록 양극성 장애자는 혼란에 빠지고 정신병적으로 또 자기 파괴적으로 변할 수 있다. 123쪽까지 읽었거든요.
어때요? 되게 까다로운 병이죠. 조증과 우울증이 반복해서 나타난다는 거잖아요. 우울증은 그냥 우울하니까 치료하기가 쉬운데 양극성 장애는 조증도 있고 우울증도 있으니까 치료하기가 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유전적으로도 생화학적으로도 환경적 요인이 수반됐기 때문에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없다는 거죠. 어때요? 행복이님들, 우리 모두 모두 건강하게 살아요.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최우선에 두어야 해요. 사랑합니다.